안녕하세요. 중고사업 유튜버 셀앤바이에듀입니다. 오늘은 중고사업 시 리스크를 분산하는 전략에 대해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중고사업을 처음 입문하실 땐 초보자가 흔히 하는 생각은 매입했는데 안 팔리면 어떡하지? 라는 반응일 텐데요. 초보자 전문업자는 중고제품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전문업자는 중고제품은 식품처럼 유통기한이 있지 않고 가치 하락이 없는 제품을 선택한다면 제품의 환금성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관점 자체를 주식이나 부동산, 현금과 동일선상에 두고 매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매입 시 부담이 없으실 것이고, 초보자는 아무래도 중고사업 경험이 없으니 샀는데 안 팔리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 때문에 매입을 선뜻하긴 어려우실 겁니다. 만약 매입 한 개 하는 것도 두려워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변동성이 있는 주식이나 부동산은 재산으로 보면서 현금처럼 가만히 그 가치를 지키고 있는 중고 제품은 왜 재산으로 안 보세요? 속된 말로 당근마켓에 팔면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제가 드린다면 매입 딱 한 개 해보는 건 부담은 줄어드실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일을 대비하여 중고사업의 리스크를 분산하기 위한 전략은 정말 다양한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하나의 전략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리스크를 분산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타겟 제품만 매입하는 게 아닌 여러 제품을 매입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아, 뻔한 얘기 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뻔한 얘기는 절대 아니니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이 방법은 어떤 제품의 수요가 줄어들더라도 다른 제품이 수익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도 한국의 삼성페이 서비스가 오픈이 되면서 현금을 들고 다닐 필요성이 줄어들어 자연스럽게 반지갑의 수요도 감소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점진적으로 반지갑의 중고 가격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상쇄작용으로 이천십육 년도 이전엔 수요도 없었고 가격 방어가 잘 되지 않았던 카드 지갑의 중고 가격은 반지갑과 정반대가 돼가고 있는데요. 중고 제품을 매입할 때 반지갑과 카드 지갑을 동시에 구매했다면 상호 보완 관계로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 현재 반지갑만 가지고 있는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초보자는 보통 이런 식으로 오해합니다. 반지갑의 값어치가 사라졌으니 악성 재고가 됐겠네. 위에서 말씀드렸듯 중고 물건은 주식, 부동산, 현금과 동일한 선상에 있기 때문에 수요 공급이 있는 한 값어치가 제로가 될 수 없습니다. 반지갑의 값어치가 영 원이 된 게 아니라 공급은 많아지고 수요가 적어지니 반지갑의 국내 중고 가격은 점진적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이전엔 삼십만 원에 팔리던 게 이십만 원에 팔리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또 초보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십만 원 손해봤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기존에 매입을 할 때 이런 리스크까지 감안하여 마진을 측정하기 때문에 이십만 원에 팔아도 수익 구간일 가능성이 높지만 보통 초보자는 이를 알지 못합니다. 더 나아가서 국내에 팔지 않고 해외 시장으로 수출을 보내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일본이나 필리핀은 환금의 빈도가 높기 때문에 반지갑의 수요가 높은 나라로 제품을 수출하게 되면 국내 시세인 이십만 원에 파는 게 아닌 더 높은 가격에 해외 시장에서 팔 수 있는 것이죠. 이를 응용하여 전문 업자들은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국내 수요가 적어 가격이 떨어진 상품이 있다면 중고나라 번개장터 당근마켓에 나온 매물들을 전부 쓸어 모아 해외로 수출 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늘은 중고사업 시 리스크를 분산하는 방법에 대해 짧게 설명드렸습니다. 요즘 불경기라고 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중고사업이 불경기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